왔냐? 반갑다. 엊그제 세미나 잘 했다. 너희들 덕분에. 다다음 주에 1월 26일인가 토요일 날 또 세미나 한다. 상처 치유 세미나. 지금 신청을 많이들 했다. 지금 자리 한 신청이 더 되면 좀 더 좌석을 좀 큰 방으로 할까 해. 아무튼 많이 와라. 혼자 끙끙대지 말고 시간을 투자하는 만큼 고쳐질 수 있다. 자, 아무튼 신청은 내 영상 밑에 그 신청하는 방법 있어. 참고하고. 자, 많은 문제는 현재의 자기를 알아차림으로써 해결될 수 있다. 이 말이 문자가 아닌 너희의 마음에 쏙 들어간다면 참 좋을 건데 그게 안 되거든. 그게 안 돼. 많은 문제는 현재의 자기를 알아차림으로써 해결될 수 있다. 이 말이 너희 마음에 쏙 들어가 담겨만 준다면 되는데 말이야. 자, 커플, 부부, 육아, 대인관계 또는 부모하고의 나하고의 관계에서 벌어지는 갈등, 문제, 고통, 그 외 개X 같은 어떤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말이야. 자신이 왜 상대에게 그렇게 말과 행동과 생각을 하는지, 또한 상대는 왜 그렇게 말과 행동으로 나에게 반응하는지를, 이 두 가지를 객관적으로 알아차리는 순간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다. 물론 많은 시행착오는 필요하다. 조금만 필요할 수도 있고 많이. 대갈통이 잘 돌아갔다든지 굉장히 영성이 있다든지 그러면 금방 벗어날 수 있고, 좀 내가 멍청하다, 둔하다, 공 같다 그러면 좀 시간이 좀 더 필요할 수 있겠고, 탁! 탁 하고 알아차리는, 그럼 된다. 그럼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. 가령 내가 왜 손톱을 깨물고 발톱을 깨문다. 이걸 알아차린다는 거야. 왜 그러겠어? 내가 불안하니까. 내가 불안하니까. 그걸 알아차리는 거. 내가 불안해서 발톱을 깨물고 손톱을 깨물고 심지어는 말 안 한다. 그런 데까지 깨물고, 그건 말할 수가 없다. 너무 더럽다. 자. 그런 이상 행동을 왜 하냐면 내가 이상해서가 아니고, 아, 내가 지금 불안하구나. 긴장해서 내가 이걸 깨무는구나. 딱 그 사실을 딱 그거까지만. 뭐 더 깊이 그렇게 하게 된 연유까지 들어가면 그럼 좋지만 그건 너무 힘드니까 그냥 그 사실, 또는 상대방이 나한테 짜증을 낸다. 왜 짜증을 내는가? 왜? 왜? 아, 내가 엊그제 기분 나쁘게 해서 그렇구나. 딱 그걸 깨닫기만 하면, 딱 알아차려 버리면, 내가 결혼했는데 우리 엄마가 자꾸 매일 밤에 연락 온다. 왜 올까? 왜 올까? 그걸 알아차려 버린다면, 이제 알아차리면 이제 해결책을 찾을 수가 있어. 그걸 알아차리면, 그냥 그걸 감정적으로 아이 짜증나 모든 걸 그렇게 하면 절대 못 벗어난다. 알아차려야 돼. 가령 나의 경우 밤에 잘 때 우리 둘째가 이제 아직 돌이 아직 안 됐는데도 밤에 잠꼬대를 해. 아니 돌이 안 됐는데 이 소리가 굉장히 커. 지금 내 말소리 한 2배가 커. 어떻게 그 힘이 나오지? 그 갓난 애잖아. 왕왕 우야 우왕 야유와 뭐 이렇게 잠꼬대를 하고, 그걸 딱 새벽 2시 3시 4시에 들으면 굉장히 불쾌하고 짜증나고 확, 또는 잠들기 전부터 내가 이제 침대로 갈 때부터 이제 막 울면 그 소리를 듣고 침대에 누우면 굉장히 짜증나고 열받아. 근데 말이야, 알아차려 보자고. 내가 내 새끼인데 저 왜 저럴까?
아, 코가 막혔다든지 아니면 날 닮아서 좀 저렇게 나도 밤에 피곤하면은 잠꼬대하고 뭐 코도 골고도 늘 그렇진 않지만 종종 그렇게 해. 그럼 쟤도 날 닮아서 아, 뭐 저런 건가? 아니면 오늘 너무 잘 놀아서 저렇게 끙끙댄 건가? 아니면 뭐 호흡기에 뭐가 문제 있는 건가? 뭐 그렇게 알아차리는 거. 그게 중요하다고. 그게 감정적으로 받았으면 아, 쟤 진짜 애가 왜 저리 시끄럽냐, 짜증난다. 이게 아니라 그 감정적 대응이 아니라 알아차린다는 거. 이게 처음이 힘들지만 계속 해봐라고. 해보면 너희들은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어떤 깨달음과 힘을 얻게 돼. 알아차린다는 거, 알아차린다는 거. 알겠느냐? 내가 가령 파리채로 팍 때렸어. 팍! 어떨 때는 내가 마누라하고 싸워가지고 좀 세게 때릴 수도 있고, 어떨 때는 사랑으로 잘 되라, 빨리 고쳐놔라, 건강해져라, 그런 마음으로 나는 안단 말이야. 딱 치워놔서 알아. 마누라 때문에 세게 때린 거면 좀 내 마음이 찝찝해. 그리고 나서 한 방송 끝나고 한 3, 4분 동안 반성을 해. 알아차리고. 알겠느냐? 이런 것이 알아차린다는 것이야. 자, 너 없는 지금도 눈부신 하늘과 눈부시게 웃는 사람들, 나의 헤어짐을 모르는 세상은 슬프도록 그대로인데. 내가 왜 노래 부르냐면 힐링하는 시간이야. 나가고 싶으면 나가. 시간마저 데려가지 못하게 나만은 널 보내지 못했나봐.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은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. 고마자.